안녕하세요. 펀드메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흥미로운 전략의 신상품이 나와서 소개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미국 주식이 불안한 분들이라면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변동성 확대 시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주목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원래 커버드콜 전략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이전 영상에서 드린 적이 있는데, 얘는 그 단점을 어떻게 보면 좀 상쇄시킨 좀 좋은 전략이 아닌가 싶어서 좀 소개를 드려보게 됩니다. 참 세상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런 신상품이 특히 VIX 지수를 활용한 VIX 옵션 변동성을 활용한 전략이 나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일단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백 퍼센트 추정하긴 하는데 변동성이 확대되는, 즉 VIX 지수가 높아지는 구간에서만 조건부로 커버드콜 전략을 수행해서 수익을 방어한다는 게 특징이라는 건데요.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. 이 VIX 지수, 변동성 공포 지수가 직전 이십 일 평균치보다 상승하고요. 그러니까 시장이 하락할 때를 의미합니다. 그리고 VIX의 선물 근원물 가격이 원월물보다 비싼 backwardation 경우에 콜옵션 백 퍼센트 매도한다라고 하는데, 이렇게 무조건 항상 콜옵션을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부로 커버드 콜을 전략하는, 활용하는 상품이 전 세계 처음이라고 삼성자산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에, 출시 배경에는 최근 미국 증시에 대한 불확실성 위험, 그러니까 삼성자산에서 미국을 좀 불안하게 본다는 뜻이겠죠. 상승장에서는 VIX 지수가 또 하락하기 때문에 콜옵션 매도를 하지 않아요. 그러면 그땐 시장 상승에 그대로 동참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걸 시뮬레이션한 자료를 좀 살펴보게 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이렇게 비교한 걸 살펴봤을 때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우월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. 예, 콜매도 프리미엄 때문에 그렇겠죠. 그 다음에 급격한 하락 후에 상승하는 V자 반등 구간에서도 높은 수익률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커버드 콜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하락할 때 이제 콜옵션 매도로 수익을 쌓는 것도 있지만 상승장에서는 그때는 VIX 지수가 하락하니까 콜옵션 매도를 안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상승에 그대로 참여하는, 상승장에도 참여하고 콜매도 옵션도 이렇게 더하는 전략이 부과가 되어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것 같고요. 대세 상승 구간에서도 못지않게 일반 지수처럼 좋은 성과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렇게 에, 좋은 뭐 변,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배금도 지급한다고 하고요. 그래서 에스앤피 지수 대비 초과 성과를 노리는 분에게 추천할 만한 상품이라고도 하는데, 저는 기-, 그동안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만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일부 이런 그 변동성 확대 시 커버드콜 지수로 좀 분산해서 비교해서 대비해 놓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삼십오 년간 연평균 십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고 하니까 대부분 종교적으로 잘 모르겠으면 에스앤피 오백 투자하세요라는 믿음을 갖고 있지만, 제가 앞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달러가 구조적으로 약서, 약세를 보인다던가 뭐 미국 주식이 계속 오르는 게 아니라 뭐 특정 뭐 트리거가 돼서 뭐 붕괴까지는 아니어도 침체 또는 횡보 조정을 받게 되는 구간에서 전 세계 다른 비미국 지역이 좋아질 수도 있는 환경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전략은 이제 같이 좀 가지고 계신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요.
일단 이제 VIX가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는데 이를 활용하는 전략은 참 흥미로웠습니다. 자, 일단 삼성 코덱스 미국 S&P 오백 변동성 확대시 커버드 콜 이티에프라는 상품은 투자 위험 등급이 일 등급으로 매우 높은 위험한 상품이라고 볼 수 있고, 그 이유인 즉슨 이런 파생 상품을 주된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도 자세히 써 있긴 한데 제가 뭐 앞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VIX 지표를 활용해서 옵션의 매도 수행 여부를 결정한다는 게 핵심입니다. 어, 그런 점이 좀 장점인 것 같고, 대신에 보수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. 총보수가 영 점 삼구니까요. 뭐 적은 비용은 아니라고 생각되겠지만 일반 S&P 오백이 뭐 영 점 영오 뭐 등등으로 굉장히 저비용으로 투자하는 것 대비 좀 비용은 높죠. 대신 시장 변동성 확대에 대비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그 다 이미 S&P 오백을 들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상품을 좀 관심을 가지고 한번 비중을 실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